매수 매도 우주를 지키는
가자!
손절 승강건설자. 어, 디케이전자. 디케이전자 가도 돼?
오세요 여러분, 오세요.
저 디케이전자 저 디케이전자 한번 가겠습니다.
여러분 오세요. 디케이전자 오.
승강건설
민규, 호시, 조슈아, 준. 어, 많이 있네요.
불러주세요. 승강건설 이제 마이너스 칠걸? 에? 아! 어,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아! 디케이전자.
아, 이거 가야 돼, 가야 돼. 쟤들 좀 힘들어. 이거 플러스! 와, 육십만 원.
디케이,
꼴등이 궁금해요.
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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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규야, 어, 민규야. 야, 머리 한 명은 있어야지, 뭐. 어, 나 좋았어.
오케이. 야, 혹시 모르니까 가위바위보 한 번 더 하자. 아, 아, 조금이 들리나?
오, 오, 짱이다.
Yo, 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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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 국어책, 영어책, 수학책. 오버하지 마라, 오버. 어, 바로 풀어주면 버리고. 근데 일 분 안에 똑같은 애를 못 잡아. 살기? 그럼 내가 본부 있을까?
이 사람을 일 회차에 잡아버리면 이 회차, 삼 회차, 사 회차에 바뀔 게 너무 많잖아. 나랑 취미사냥 할래?
어, 취미생활 하자. 어, 조심, 조심.
야, 잠깐만, 잠깐만, 형, 잠깐만. 진짜 마이너스여서 왔다.
아.
올라가자. 우린 지금부터 땀 찔찔 흘리고 좋지 뭐.
내려가서
그지? <laughs> 어떡해요, 여러분. 나는 진짜.